안녕하세요. 착한 PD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 후기 공유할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짜잔. 이거 뭐지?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 네, 이건 바로 소니 휴대용 레코더죠. 보이스레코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 제품을 착용하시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렇게가 이제 제품인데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제가 이 제품을 쓰면서 강력하게 느낀 장점들 몇 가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휴대성 너무 좋죠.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주의할 점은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주머니에서 꺼낼 때 이렇게 꺼내버리면 종종 얘 알맹이가 쏙 빠져가지고 땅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 한번 서 있다가 꺼냈는데 얘가 땅에 뚝 떨어지는 거예요. 땅에 떨어지는데 얼른 제가 구두 신고 있는 발을 딱 대가지고 떨어지는데 발 위에 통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축 갔던, 만약에 이렇게 떨어졌으면 뭐 깨졌겠죠. 어떤 뭔가 파손이 있었을 텐데 발로 구두로 한번 받아냈다는 거, 운동신경으로. 그러니까 넣어놓고 다니실 때, 자, 요렇게 넣어놓고 다니지 마세요. 요렇게 넣어놓고 다니지 마세요. 요렇게 넣어놓고 다니세요. 중요합니다. 요렇게 넣어놓고 다니세요. 자, 그리고 이제 수음이 여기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로, 여기 이제 마이크가 있잖아요. 여기로 제가 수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체크는 안 해봤어요. 근데 보통 제가 녹음을 할 때 이제 너무 좋은 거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이 정도로 가지고 다니다가 녹음을 할 때 그냥 여기 버튼을 딱 누르고, 녹음 버튼이 여기 옆에 있습니다. 녹음 버튼을 딱 누르고 이렇게 그냥 딱 두면요, 이게 지금 녹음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뭘 하나 액세서리 하나 꺼내 놓은 건지 몰라요. 그래서 진행상에 녹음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덜 들키게 되는 것 같아요. 강의할 때도 그냥 책상 위에 이렇게 꺼내 놓고 녹음해 놓고 이렇게 꺼내 놓으면은 그냥 뭐 펜 하나 꺼내 놓은 것 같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휴대성이 아주 끝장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옷에 차거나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보다 좀 더 수음이 잘 되는 레코더들은 크기가 커가지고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디자인 뭐 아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정도면 그냥 얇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고요. 자체로 사운드 플레이도 됩니다. 볼륨 조정도 되고요. 녹음도 되고요. MP3 음악을 넣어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거는 보이스 레코더죠. 보이스레코더. 강의할 때, 대화할 때, 회의할 때 꺼내놓고 들어보면 이건 뭐지?
녹음기라는 생각을 거의 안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거 강력하게 장점이죠. 이 부분을 이야기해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휴대할 때 이런 식으로 휴대하시고요. 그리고 이 제품 만족도 높으니까요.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그럼 안녕.